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다음 상담 문자로 가겠습니다. 휴대전화 뒷번호 0416님께서 임혁스타에게 다산네트웍스 질문 주셨는데요. 7,100원에 30%입니다. 목표가 좀 알려주세요 라고 하는데요. 스타님?
네네네.
네, 5G 관련주 이 부분도 참 핫한데요. 다산네트웍스를 얼마까지 보면 좋을까요?
아, 네. 다산네트웍스, 네, 7,100원에, 네, 비중 30%, 네, 비중은 적지 않습니다. 다산네트웍스, 인터넷 통신장비 개발업체로, 네, 5G 관련해서 통신장비 관련주 섹터, 네, 움직일 때 유의하면서 보셔야 하는 종목인데요. 6월 이후에 본 섹터 모멘텀은 크게 없었죠. 현재가 7,120원으로 확인이 되는데, 분할적으로 청산하심이 좋아 보입니다. 네, 다음 주 7,100원 지지력 확인하시면서, 네, 수익권에서 분할적으로 청산하는 것이, 네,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1차적으로 7,300원 선에서 정리를 한번 하시고, 익절 대응을 7,200원 보시면서 안정적으로 보시기를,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임혁스타와 함께 다산네트웍스 봐드렸어요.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